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자연현상인 증발만을 이용하는 자연가습기, 건강한 자연가습기, 슬로우 자연가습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사용에 앞서서 여러분께서는 이 리터 정도의 물을 페트병에다 깨끗한 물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물은 이 리터 정도의 양이지만 이 가습기가 있는 공간의 습도를 사십 퍼센트 정도 스물네 시간 유지시켜 주는데 큰 기능을 할 것입니다. 먼저 이 가습기 뚜껑을 여시게 되면 여러분 이 안에 이런 물 분배 장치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물 분배 그릇은 수십 개 구멍으로 뚫려져 있습니다. 이 구멍을 통해서 이 리터 정도 되는 물이 내려가면서 여기에 부직포로 만든 가습지 전체를 적셔주고 또 밑에 물통에 고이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여기다 그 여러분들이 준비한 물 전부를 부어주시면 그것으로 준비는 끝난 것입니다. 자, 끝나고 나서 뚜껑을 덮어주시면 이제부터 이 가습기는 여러분들의 그 공간을 습도를 유지시켜주는 큰 기능을 시작하게 되어 있습니다. 본 가습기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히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가습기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증발되는 가습 면적이 굉장히 넓다는 것이죠. 저희가 증발되는 가습 면적을 전부 계산을 해보니까 약 일 점 오 평 정도가 나옵니다. 이 말은 이 가습기가 있는 곳에서는 일 점 오 평 정도의 연못 옆에서 생활하시는 것과 똑같다고 하겠습니다. 다음 두 번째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이 가습기는 위에서부터 물을 공급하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. 다른 가습기들은 아래에다 물을 부어서 그것을 흡수시켜서 하는 방식인데 비해서 이 가습기는 위에서 물을 공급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가습 면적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께서 주의해야 되는 사항인데요. 그 주의해야 되는 세 가지 원칙만 지켜주시게 되면 깨끗한 가습기를 건강하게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원칙은 하루 일정한 시간에 넣으시라는 것입니다. 저로서는 주로 잠자기 한두 시간 전을 권해드립니다. 두 번째 원칙은 일정한 양의 물을 이 리터 정도의 물의 양, 깨끗한 물을 넣어주시라는 것이고요. 세 번째 원칙은 아랫 물통에 물 넣기 전에 물이 개어 있으면 그날은 물을 넣지 마시고 가습기를 그대로 두시라는 이 말씀입니다. 왜냐? 밑에 물이 개어 있다는 의미는 위에 가습지 전체가 적셔져 있는 것인데 이 가습지 전체가 적셔져 있는 물의 양은 약 팔백 씨씨에 달합니다.
그래서 이것은 스물네 시간 동안 앞으로 잠자는 시간을 포함해서 충분한 그 습도를 유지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날은 물이 더 필요 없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언제 가습기를 사용하느냐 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보통 통상적으로 겨울에 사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봄, 여름, 봄, 가을, 겨울 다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바깥 공기는 굉장히 좋습니다. 온도도 좋고 습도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나 실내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난방을 할 때부터는 모든 공기가 굉장히 건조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건조할 때는 반드시 가습기가 필요한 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. 다시 말하자면 난방할 때는 가습기를 꼭 사용해야 된다고 하겠습니다. 따라서 문을 닫고 잘 때부터 문을 열고 잘 때까지 가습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, 이제 오늘부터 문을 닫기 시작했다면 오늘부터 즉시 가습기를 사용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내내 건강한 가정생활을 유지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